말씀의 제목은 여리고 성을 정복하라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본문 말씀은 여호수아 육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리고를 건축하지 말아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아간처럼 저주가 임한다는 뜻입니다. 건축하면은 저주가 임한다는 뜻인데, 여리고성의 세 번째 명령은 여리고성을 건축하는 자는 저주를 받는다. 육신의 생각을 쌓고 여리고성을 쌓는 것입니다. 여리고성은 죄악의 도성입니다. 죄의 도성을 다시 건축한다면, 명령을 어긴다면 아간처럼 저주를 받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리고를 건축하지 말아라는 뜻입니다. 여호수아 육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보겠습니다. 여호수아가 그때에 맹세하여 이르되 누구든지 일어나서 이 여리고성을 건축하는 자는 여호와 앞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 기초를 쌓을 때에 그의 맏아들을 잃을 것이요 그 문을 세울 때에 그의 막내 아들을 잃으리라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니 여호수아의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니라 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비씨 팔백칠십 년 아합 왕 때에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성을 재건하려다 하려고 하다가 맏아들 아비람을 잃고 성문을 세울 때에 막내 아들 스굽을 잃게 됩니다. 열왕기상 십육 장 삼십사 절입니다. 그 시대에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를 건축하였는데 그가 그 터를 쌓을 때에 맏아들 아비람을 잃었고 그 성문을 세울 때에 막내 아들 스굽을 잃었으니 여호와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고 하셨습니다. 히엘은 마음의 악을 말합니다. 여리고성 건축은 그림자와 비유입니다. 한 구절만 보면 여리고성을 건축하다가 아들을 잃게 되는데, 이 구절이 삽입된 문장 전체를 보면 히엘을 심판하는 것이 아니고 약 육백 년 전에 멸망시킨 여리고성의 육신의 생각으로 자신의 약한 마음을 건축하고 있는 아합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 것이며, 이 경고를 무시한 아합은 하나님의 진노로 여리고성처럼 멸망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아합처럼 살면 히엘 아들처럼 죽는다는 것입니다. 역사에 등장하는 여리고성은 구속사에서 아합 시대는 우상숭배와 탐욕과 교만이 가득 찬 아합 왕이요, 예수님 시대는 회칠한 무덤 같은 방탕과 탐욕이 가득, 가득 찬 유대인들이요, 오늘날 이 시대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육신의 생각입니다. 오늘 성경 해석에 있어서 오늘 내가 먹어야 하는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려면 비씨 천사백육 년에 여리고성이 오늘날 여리고성, 방탕, 우상숭배, 탐심, 정욕으로 나타나면 절대 먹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명하신 여리고성을 건축하는 자는 저주를 받는다는 말이 오늘 살아있는 생명의 말씀이 되려면 오늘 또 누군가 여리고성, 탐심, 욕심, 우상, 숭배를 건축하고 있다는 것이고, 여리고성을 건축하면 하나님의 저주를 받는다는 말씀입니다. 아합 왕이 영적인 여리고성을 다시 세울 때 그의 모든 씨가 도말되었고, 예수님 시대에 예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여리고성을 쌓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천 년 동안 나라를 잃어버렸습니다. 오늘날 여리고성 욕심 탐심을 쌓은 자는 하나님의 진노로 사형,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합니다. 여호수아 육 장 이십육 절입니다. 여호수아가 그때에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누구든지 일어나서 이 여리고성을 건축하는 자는 여호와 앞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 기초를 쌓을 때에 그의 맏아들을 잃을 것이요 그 문을 세울 때에 그의 막내 아들을 잃으리라 하였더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육백 년 전에 전 여리고성을 멸망시키고 난 후 여리고성을 다시 건축하는 자가 있다면 장자와 막내 아들을 잃게 될 것이라고 여호수아의 입을 통해 경고하셨습니다. 아합 왕 시대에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를 건축하였는데 그 사람이 그 틀을 쌓을 때에 맏아들 아비람을 잃었고 그 문을 세울 때에 막내 아들 스굽을 잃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의 입을 통해 경고하신 대로 되었습니다.
가나안 땅의 첫 여리고성은 죄와 육신의 생각, 육체의 소욕, 마음의 악을 의미합니다. 이것들을 한번 무너뜨린 후에 다시 세운다면 여호와의 하나님 저주를 받아 마땅합니다. 그래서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후 다시 세우지 말 것을 경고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아합 시대에 베델 사람 히엘이라는 사람이 죄의 도성을 다시 세우려다가 두 아들을 잃은 슬픔을 경험하였습니다. 이는 우리가 내 마음속에 죄악의 도성, 육신의 생각, 마음의 악을 헐어버린 후에 다시 세운다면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을 경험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아간 때문에 아이성 전투에서 삼십육 명 전사했습니다. 죄인 아간을 죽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이성을 재차 공격했을 때 아이성이 함락되었습니다. 아직도 여리고성이 여리고성으로만 보인다면 그는 유대인들처럼 소경입니다. 하나님의 세 번째 명령은 하나님께서 명하신 여리고성처럼 육신의 생각으로 마음의 기초성문을 세우지 말라는 명령입니다. 가나안 전투는 칠 년 만에 완전히 종결되었습니다. 육신의 생각이 나와서 사라질 때 내 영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새 사람, 생명 얻은 아이 육십만 명. 일 세대 이스라엘 육십만 명은 옛사람입니다. 이 세대 이스라엘 육십만 명은 새 사람, 거듭난 자로 이십 세 이하로 광야에서 새롭게 태어나 육십만 대군수에 들어가는 사람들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 절 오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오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고 하셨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보겠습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골로새서 삼 장 팔 절에서 십 절입니다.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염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하셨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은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 두 번째는 새 마음의 준비가 필요합니다. 옛 사람이 새 사람 되기 위해서는 크게 세 가지가 변해야 합니다. 첫째는 마음이 새롭게 준비가 되어야 합니다. 아담의 마음에 사단의 거짓 지혜가 들어오므로 죄가 뿌리를 내리고 자라기 시작하여 마음이 부패하고 변질됩니다. 마음에 있는 죄를 씻어내야 천국에 들어가고 천국의 축복을 누리며 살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 절, 삼 절 팔 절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것뿐만 아니라 진리의 구조에 담겨져 있던 사단의 모든 거짓 지혜들을 씻어내야 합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육 절에서 칠 절입니다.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하셨습니다. 두 번째, 영이 흔들리지 않게 강하게 준비되어야 합니다. 마음은 정보만 제공하는 것이고 영은 생각과 결정을 합니다. 그러므로 영이 하나님의 말씀만 붙들고 어떤 상황에서도 갈팡질팡하지 않고 오직 예수님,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흔들리지 말아야 합니다. 여호수아 일 장 칠 절과 구, 칠 절에서 구 절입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고 하셨습니다. 가나안 정복을 위해서는 마음이 강하고 담대해야 했습니다. 말씀이 성장하며 마음이 강해지고 영이 담대해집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